어. 저 글자 읽혀요? 삼 번?
응?
삼 번의 문자 읽혀요?
한 번이란 게 뭐야? 아, 어디?
거울 뒤에 있는 글자.
응.
파파고한테 물어볼까?
<laughs> 저 거란 글자예요. 아무도 해득을 못해.
어, 읽을 수 있는 사람이 없네요.
음.
음, 저것도 거울이겠지?
워낙이 경전에서 파도가 나타나면 파도의 중국말이 이제 조잖아요. 한, 한문은 달라도 발음은 차오, 짜온가 차온가 똑같아요.
음.
그래서 조종에 나아간다는 의미가 또 있어요. 파도가. 중국에서는. 그래서 황비창천의 그 파도는 도대체 극락으로 가기 위한 거냐. 음. 그래서 이게 뉴, 뉴라 그래요, 꼭지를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다 뉴 세문경이 유행하잖아요. 청동기 시대. 꼭지가 두 개 있어요. 그래서 다뉴, 마늘자, 꼭지 뉴.
아, 아, 그 말이 그 말이구나.
음.